탄성체. 자, 1의 3번은 탄성. 자, 탄성의 내용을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항복점. 자, 항복점이 있죠. 자, 항복점에 지금 현재 보면은 지금 현재 뒤에 보시면은 그 그림에 자, 그래프 자체가 여기는 응력, X축은 Y축이죠. Y축은 응력, 응력은 스트레스, STRESS, 스트레스가 되죠. 자, X축은 응력이 되고, 저 Y축은, 그 다음에 X축은 변형률, strain. 자, 우리가 응력 변형률 곡선이 되는 거죠. 자, 스트레스하고 strain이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자, 장력을 받는 유연한 금속의 전형적인 응력이다. 그게 장력을 받는 유연한 금속의 전형적인 응력 변형률, 그죠? 응력 변형률 도표가 되죠. 표가 되죠. 자, 여기서 보면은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보면은 그 비례, 당겨주면은 당긴 것만큼 이제 들어갈라 하는 비례적인 한계가 이렇게 이제 그 거동을 하겠죠. 이렇게 하다가 실제적으로 요 점을 넘어가면은 여기서 1차 항복이 되죠. 1차 항복이 돼가지고 여기에서는 만약에 요까지는 탄성 거동을 하는 겁니다. 탄성 거동. 탄성 거동을 한다는 거는 응력을 쫙 당겼다가 딱 놓으면은 그대로 완전히 탄성, 스프링 작용이죠. 완전히 그대로 들어가는 거. 어떤 저항 없이 그 탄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자체가 이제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요 B, 어떤 예를 들어서 비례 한계를 거쳐 가지고 어느 지점을 올라가면은 요 지점에서 어떤 항복점. 자, 항복점을 도달하면은, 이 항복점을 도달하면은, 예를 들어서 항복점을 도달하지 않습니까? 항복점을 도달하면은 여기서부터는 소성 거동이 되는 거예요. 소성. 소성 거동이라는 거는 실제적인 소성이라는 거는 이제 흙 같은 성질. 주물르면 주물른 대로 그대로 있는 거지. 원상태로 안 돌아가는 거죠. 그 상태가 소성 거동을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하면은 응력은 계속 변형률이 생기면서 응력이 계속 올라가다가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그 탄성 거동을 하다가 그 다음에 항복점을 지나가지고 서성 거동을 하다가 그 다음에 서성 거동을 해가지고 쭉 가다가 서성 거동이 완전히 견디지 못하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무너지는 게 된 거죠. 무게 지는 것이 이 지점, 하나의 어떤 임의의 지점을 가지고 만약 D 지점이라고 하면 D 지점의 어떤 파괴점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까? 이렇게. 여기에서 보면은, 자, 그렇게 해서 요 그림 자체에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 여기서 보면 재료가 작용하는 힘이 이제 보존력이며, 그 밑에 재료가 작용하는 힘이 보존력이며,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 그죠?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갈 때, 자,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올 때 변형을 일으킨 일은 이제 회수된다. 이때의 변형은 가역적이라고 한다. 가역적이라고 한다. 이런 거는 이제 의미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원래 변형에서 가역적이라 한다. 그 다음에 이제 영구 변형 및 소성 변형 하는 거는 원래 그대로예요. 영구 변형이라는 거는, 자, 재료의 하중이 덜 걸리면 변형은 급속히 증가하며, 자, B점을, 그 B점이죠. B점을 지나서 C점. 자, C점의 하중이 제거될 때 재료는 원래의 길이로 되돌아오지 않고, 원래의 길이로 되돌아오지 않고, 그림 뭐 4에 5에 가는 선, 그죠? 4에 5에 그 가는 선을 따라 변화한다. 그러니까 응력이 없어져도, 응력을 다 제거해도 재료의 길이는 원래의 길이보다 길어 영구 변형이 생긴다. 예를 들어서 뭐 당겨놨다가 늘어놓으면 고무줄 같은 경우도 당겨놨다 놓으면은 돌아가야 되는데 계속 당기면은 그 늘어지는 경우가 있죠. 그 이제 그걸 영구 변형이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탄성률. 자, 요 용어 자체만 보시고 나중에 이제 문제 나오면 문제 위주로 푸시면 됩니다. 문제 위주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면은 탄성률. 자, 탄성률은, 자, 탄성률에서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변형을 일으키는데 요하는 응력은 변형을 일으키는데 요하는 응력, 요하는 응력은 재료의 성질에 따라 다르다. 당연하죠? 다르다. 자, 응력과 변형률과의 비, 그죠? 응력과 변형.
응력과 변형률과의 비. 자, 비. 즉, 단위 변형률당 응력은 그 재료의 탄성률, B를 뭐라 그래요? 탄성률. B, 즉, 단위 변형률당 B, 즉, 단위 변형률당, 단위 변형률당 응력을, 자, 그 재료의 뭐라 그런다? 탄성률이라 한다. 그러니까 탄성률이라는 거는, 자, 변형을 일으키는데 요하는 응력을 재료의 성질에 따라서 다른데, 응력과 변형률과의 비, 즉 단위 변형률당 응력을 그 재료의 탄성률이란다. 단위 변형률당 응력을 그 재료의 탄성률이라 한다. 이렇게 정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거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것이 이제 역률. 요런 거는 하나의 용어 정리. 우리가 첫 번째 이제 1장 같은 경우에는 응력, 변형률, 탄성의 기초니까 용어, strain이 뭐고, 스트레스가 뭐고, 하는 이제 역률이 뭐고, 요런 거 이제 정리가 되는 겁니다. 역률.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는 요런 게 시험 문제 나올 수가 있죠. 요런 거. 용어에 대한 것도 나올 수가 있고.